와, 이렇게 쓴다는 건 지금 30
아니, 원래 그 전에 것도 잘 썼는데.
그랬어?
30대 초반, 하지만 붓글씨 경력만 20년이 훌쩍 넘는 오늘의 주인공. 청춘 서예가 이정화 씨를 만나러 가봅니다. 이정화 씨를 만나러 간 곳은 서울의 한 서예학원. 이곳은 정화 씨 아버지 이주형 씨가 운영 중인 서예학원입니다. <laughs> 오늘 일단 날이 날이니만큼 <laughs> 마음부터 차분히 가라앉히고 먹을 갈아봅시다. 응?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이 한 분이 아니고 모두 세 분이었어요? 정화 씨 옆에 계시는 두 분의 정체는 바로
저희는 가족입니다. 저희 아버지 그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 송민 이주형 씨는 이미 잘 알려진 서예가입니다. 정화 씨 어머니도 민화 작가님.
원래 아버지가 결혼 전부터 글씨를 쭉 써오셨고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좀 너무 멋지다 하고 생각해서 같이 아버지 길을 열심히 잘 따라가고 있고, 어머니는 옛날부터 그림에 꿈이 있으셨어요. 근데 이제 조금씩 살아오시다가 이제 아, 이쯤은 나도 그림을 좀 그려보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좀 소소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되게 멋있게 잘 그리고 계세요.
평생 서예가로 활동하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보고 자라서인지 정화 씨에게 먹의 향기와 붓은 너무도 익숙한 존재였습니다.
붓을 처음 잡은 건 7살 때 처음 잡기 시작했어요. 제가 맏딸이어가지고 아버지랑 어머니가 다 서예학원에 계시니까 제가 학교가 끝나면 바로 서실로 와서 같이 함께 시간을 보내곤 해서 그때부터 7살 때부터 붓을 잡고 글씨를 쓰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와 어머니의 재능을 그대로 이어받아 대학과 대학원에서 서예를 전공하고 현재는 서예가로 다양한 곳에서 활동 중인 정화 씨. 그녀의 어릴 적 모습은 어땠을까요?
여러 가지로 재주가 많았던 것 같아요. 다양하게 하고 싶은 일도 많았는데 또 이 서예를 시작하면서부터는 여기 매력이 점차 느껴져서 친해지는 걸 보고 또 즐기는 걸 보고, 아, 그래도 본인이 선택한다면 이 길로 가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즐기는 것 같아요.
젊은 서예가들이 많지 않은 것이 현실. 드라마와 영화 제작자들이 정화 씨의 글솜씨를 보고 대피를 요청하면서 자연스럽게 방송 활동을 하게 됐답니다. 청춘 서예가 정화 씨의 글엔 작품 속 여인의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극중 상황에 맞는 서체를 펼쳐나가는 것이 그녀의 큰 장점이죠.
MBC 동이부터 해를 품은 달, 뿌리 깊은 나무, 신입사관 구해령, 호텔 델루나, 미스터 선샤인 등과 같은 영화랑 드라마를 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같은 단어지만 다양한 상황에 맞게 그 감정이 담긴 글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시어 같은 게 있으면 같은 거예요.
오늘의 제시어는 바로 인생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면은 화났을 때 사랑,
그러면은 노비 인생?
노비 인생. 좀 칙부리 같은 느낌? 그럼에도 열심히 뭔가 살아보려고는 하는데 뭔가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으로
상인 신분?
상인신문.
네.
조금 아 그래도 나름 나 좀 뭐 배웠어 라고는 하는데 그렇게까지 잘 티는 안 나는 <laughs>
양반.
좀 배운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신분계층의 인생을 그대로 담은 서체. 어떠신가요?
그 표현 잘 된 것 같으네. 근데 나도 한번 해볼까?
응, 네.
호호호, 이주영 서예가님의 도전!
노비 인생은 좀 피곤한 느낌의 이제 인생.
보기만 해도 말문이 턱 막히는 솜씨, 이것을 바로 감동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표현 뭐 잘 됐어.
너무 귀엽게 썼네 나는.
원래 귀엽잖아.
<laughs> 너무 귀엽게 썼네.
여기 딸 바보 한 번 추가요? 서예가 하면 보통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정화 씨와 같이 서서히 잊혀져가는 전통을 지켜내려는 청춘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차분하게 앉아 목을 갈고 붓글씨를 쓰는 것이 서예로만 알고 있었는데, 하지만 술을 마시고 쓰는 취필도 있답니다.
치필이요? 치필은 술을 한잔 하고 약간 흥겨운 마음에 글씨를 쓰는 건데 저보다는 저희 아버지가 좀 더 잘 쓰시거든요. 잘 하시니까.
아, 그래요?
무술에 취권이 있다면 서예에는 취필이 있다. 오, 그런데 맨정신으로도 가능하신 거예요? 역시 뜨거운 예술의 혼이 느껴지네요.
어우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써놓으면은 나중에 볼 때 알아보나요?
아, 당연히 알아보죠. 보는 사람도 다 절대로 안 틀려요. 점 하나하나 획이 술이 취했지 형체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 술 취했다고 없어지나요? 안 없어지잖아요. 취했어도 그대로 점과 획이 그대로 나타나는.
그럼 따님한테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뭘 물어볼 건데?
네.
괜찮아요?
네네.
그럼 이건요?
올레자.
아, 일울상자인데.
아, 일성.
못 알아보는데요?
아니, 원래자가
성삼인. 맞아요. 올레자가 비슷하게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비슷해.
아, 그런 거죠?
네.
그날 오후 아버지의 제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장옥은 제자들이 이렇게 공부하러 오면 공부 안 가르쳐줬어요. 밖을 많이 나가서 글씨만 쓰지 말고 밖에 나가서 많이 놀기도 하고 또 자연을 많이 바라봐야 돼. 또
붓글씨계의 빨간 펜 선생님?
이렇게 되면은
정화 씨도 아버지의 수업에 참석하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배우지 못했던 부분들도 많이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캐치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아버지께서 선생님들을 가르쳐 주시면서 저도 얻는 부분들도 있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앞으로 서예가로서 갈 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붓글씨는 자연을 담은 예술이라 시간이 날 때면 이렇게 자연 속에서 영감을 찾는 노력을 합니다.
혼자 나와서 감상하기도 하지만 직접 딸을 데리고 와서 보면 설명도 해주면서 또 공감을 하면서 밖에 나와서 서법을 배우는 거죠.
부녀의 눈에는 자연의 모습 하나하나 아름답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같이 함께 화목하게 보이기도 하고. 근데 그거를 다 사람으로 비유를 해서 생각했단 말이야. 어떤 놈은 쓰러져 있는 놈, 어떤 놈은 서 있는 놈. 뭐 그런 여러 가지가 다양하니까.
전체로는 희노애락이 다 있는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는 다 각각은.
그래도 요약하자면
좀 쓸쓸함?
쓸쓸함, 오케이. 그걸 한번 쓸쓸하다면은 그러면 써볼 수 있어? 응?
뭐?
갈대의 쓸쓸함을 담아내는 정화 씨. 과연 어떤 글씨체가 나올까요? 아, 쓸쓸하다. 이번엔 아버지 이주형 씨의 붓글씨. 아, 정말 사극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듯합니다.
영락장춘. 이렇게 써봤어? 응.
와.
보관의 작품이야.
먹과 붓의 아름다운 조화, 자연과 어우러진 붓글씨가 이렇게 잔잔한 여운과 감동을 주는지 미처 몰랐습니다.
젊은 청년 서예가들이 옛날처럼 많지를 않아요.
음,
청년 서예가들이 이 시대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정화의 친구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외로우니까.
단순히 직업이라고 명명하기보다 온 정성을 다해 예술의 혼을 불어넣어야 하는 직업 서예가. 초록의 잎을 닮은 그녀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앞으로 정화의 즐거운 서예 인생을 응원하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청춘 서예가 정화 씨 앞날을 응원합니다.